아니 그게 그래 했소. 이 판국에 못할 게 뭐여 내가.
관심 없으니 약주한 대로 본 것이나 말씀하시지요. 그 시간에 종비는 몇이나 있는지, 지키는 자는 몇인지, 방의 위치, 문은 미닫인지 여닫인지 등등 말입니다. 뭘 태우고 있는 거니?
다녀오셨어요, 아씨.
비단이네.
제가 똑똑치 못하게 군 것 같아서요. 늦었지만 이제라도 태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네. 나도 진즉에 너처럼 했어야 했는데 똑똑치 못하게 굴어서 일이 번거롭게 됐어.
기다려야 돼.
아이고, 움막에 또 미군이 오셨네.
그건 못해.
배달할 것이 있어 왔어. 금간 사발들.
사벌만 주자고 온 건 아닐 테고.
사발만 주러 온 거예요. 그간 고마웠던 얘기도.
더 필요.
피차 술값 낼 거 내고 받을 거 받았으니 그 고마울 거 없어.
아직 부족한가?
혹 다른 목적이 있어서 온 거라면 대탕이요.
그건 못해.
오늘은 안 오신 모양이니.
다행이요. 비껴가려 애쓰는 중이라.
나는 애기씨가 그쪽과 미래를 도모한다 하시면 도울 것이고, 죽여달라 하시면 죽일 것이고.
기다려야 돼. 절제가 충분치 않아.
그래 뭐라 하실수.
직접 하신 모양이니. 근래 연습 때 그쪽 자주 오셨거든.
그건 못해.
사발 10개 중 11개가 명중이야. 거기요, 애기씨가 그쪽과 동행하고자 많은 것을 각오한다면 안 될 일 조선에서.
그건 못해.
알고 있어.
기다려야 돼.
내가 있으면 우는 것보다
절제가 더 필요해.
나 없이 울길 바라.
기다려야 돼.
사발 10개 중에 11개를 맞춘다는 춤이 어떤 거예요?
맛보길 뿐이다.
좀 빌립시다. 오랜만에 쏴보시면서.
의지가 더 필요해.
혹시 아오, 내가 그날 밤 귀하에게 들킨 게 내 낭만이었을지.
조선 최고 사대부 애기씨가 하긴 과격한 낭만 같은데.
맞소. 반갑소.
나도 반가웠어.
후회로 가득한 내 삶에 그대 덧없이 나를 감싸오. 보잘것없는 약속이지만 변하지 못할 마음이라오.
치마뇨.
드시오.
뭐 이런 거 사먹이면서 애기씨 잘 기시냐 물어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잘못 짚었어. 우리 일절 대답할 의지가 없어 본 게.
아유, 입에 뭐 들어가야 말을 안 할 낀데.
우리가 입이 천근 만근이야. 무겁단 얘기지.
입에 뭐가 들어가야 먹을 건데.
애기신 잘 계시오?
뭐 잘 계신 분이 뭐 새벽마다 이불이 들썩들썩 할까요? 아침마다 베개니도 축축하고.
울었어?
그 초롱초롱하던 눈이 맨날 퉁퉁 부어서 기침하시는데 그걸 웃다가 눈 벗었어? 우린 야단만 치지 일절 전할 말이 없으니까.
그저 두 분과 같이 밥 한 끼 하고 싶어서. 맛있게들 드시오. 이 음식은 불면 맛이 없어. 안 드시면 버려야 하나?
음식을 버리면 벌받지.
조금 이따 드리소. 면이 불어야지 양이 많아진다 아닙니까?
한 그릇 사주자고 여기까지 불렀겠는가. 맛있게 먹으라는 것은 배부르게 먹여주겠다 그런 뜻이겠지. 안 그렇소?
드시고 더 드시오. 아, 그리고 이거 애기씨께 좀 전해주시오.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두 분 건강하시오.
올?
아무래도 떠날 모양이지요.
어차피 떠난 양반이었으니까.
아, 그니까 뭐 이거는 떠난 다음에 드려야겠죠.
그러지. 지금도 저리 심상이 여시는데. 그나저나 상하는 것은 아닌가 모르겠네.
어머, 아이고 참말로. 아, 그럼 큰일인데. 아, 까볼 수도 없고 참말로.
그건 못해. 방에 두지 말고 한두 내놔. 썩나 안 썩나 냄새 잘 맡아보고.
아유, 참. 남의 눈에 안 띄게 어디다 둬야 되노?
더 기다려야.
어찌해야 되노 이거를?
도움이 필요해. 그건 못해.
그대 계속 나아가시오. 난 한 걸음 물러나고.
더 기다려야.
떠오르는
더 기다려야.
두 손을 잊어보고 싶어도
그건 못해.
그대는 계속 떠오르죠. 눈물이 떨어진다.
그건 못해. 절제가 충분치 않아.
그가 가버린
더 기다려야.
그대 길이 모지게 그저 나의 마음 잃어도 멀리 저 멀리 들려오네요.
아직 기다려야. 그건 못해.
그대 숨소리 그대의 목소리 그래서 더 아픈 그대의 소리.
더 필요해. 그건 못해.
당신이 밟는 어디라도 내 몸 하나 곳 없어도 그저 나를 그대의 손잡은 채로 그렇게 난 걷고 싶어.
더 나가야.
그렇게 난 죽고 싶어. 그대 그대 그리운 그 이름.
이십니까?
반갑소, 김희성이요. 청혼자를 뵈러 왔소.
우리 친구는 기다려야.
이리 반겨주시니 몸둘 바 모르겠소.
아, 양복을 반기시는 건가?
아직 안 되겠.
내가 해마다 맞춰보낸 양복 아니오.
돌아가야.
잘 받았단 기별이 없어 서운하던 참데 지금이라도 이리 기별을 주니 반갑소.
그런 작전이었소.
무슨 소린지 모르겠소.
나는 아오. 내가 또 무엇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소. 궁금하면 전차 타러 오시오. 기다리고 있겠소.
이 옷을 입고 나다니지 마시오.
이 옷으로 나다녀야 하오. 무슨 소린진 전차 타러 오는 길에 알게 될 거요.
아이고, 애기씨, 이게 어찌된 일인지.
정원장께서 내게 선물을 하시는 겐가, 경고를 하시는 겐가.
아니, 전과표가 하나도 없다는 게.